호남권 첫 어린이 직업체험관이죠. 순천만잡월드가 1년 4개월 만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.
시설 대부분이 바뀌면서 더 다채로운 직업군을 체험해 볼 수 있게 됐는데요. 아이들의 직업체험 현장을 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앞치마와 두건을 두르고 선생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한 아이. 제빵사나 요리사는 알았지만 푸드 스타일리스트라는 직업에 대해 처음 배운 순간입니다. 단순히 쿠키를 만들어 보는 것을 넘어 초코칩을 어느 쪽에 꽂으면 더 먹음직스러울지 선생님과 열띤 토론을 벌입니다.
모양 틀집기랑 초코 올리는 거. 여기 제일 재밌으니까 너희들도 한번 와봐.
내가 그린 그림이 우주도시 한가운데 떠 있다면 아이들의 무한한 상상력을 불러일으키는 공간도 새롭게 꾸며졌습니다. 직접 색칠한 캐릭터가 우주도시 안에 등장해서 악당 잡기 게임의 주인공이 돼보는 겁니다.
저기에서는 그냥 우리가 만드는 거잖아요. 그게 좀 달라요. 여기에 있는 거 애니클럽 빼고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키즈 카페.
1년 4개월 만에 다시 문을 연 순천만잡월드. 우주인도 놀러오는 잡월드라는 콘셉트로 우주와 AI, 애니메이션 분야 체험을 녹여내 차별화를 뒀습니다. 우주 관련 직업을 알아보는 스페이스랩, 추상적인 개념의 AI 관련 직업을 찾아보는 AI센터, 로봇 연구원과 공학자, 기술자 등 이색적인 직군들을 한자리에서 경험해보게 한 겁니다. 뿐만 아니라 패션 모델이 되어 무대에 오르는 예술 창의 체험 공간 K-팝랜드, 경찰과 소방서 같은 공공안전 분야 체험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게 조성됐습니다.
창의력, 관찰력, 문제 해결력 등 핵심 역량을 자연스럽게 함양할 수 있고, 이러한 점은 학교 기관 연계 체험 활성화는 물론 외부 관광객 유입 증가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
우주와 로봇, 인공지능, 미래 직업 콘텐츠를 오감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순천만잡월드. 오는 8월 30일까지 이용권 30% 할인 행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주말 완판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hellotv뉴스 서경입니다.